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TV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매물, 화면에 보이시는 주택 매물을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동을 예쁘게 철콘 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해가지고 잘 건축을 했고요. 내부 외부 다 대리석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매매가 끝났고요. 이쪽은 지금 좀 대기 기간이고, 현재는 요 가운데 있는 요 한 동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자, 해당 주택에서 이쪽으로 보면은 바다가 굉장히 멋있게 잘 보여지는 그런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바다 전망이 가능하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축 면적은 1층이 약 20평이고요. 2층이 14평, 그 다음에 옥탑 요 부분까지 해서 요게 2평 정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총 건축 면적이 36평이 조금 넘는 그런 건축 면적이고요. 도로는 바닥이 100평이고요. 그리고 도로 부지가 15평, 그래서 총 토지 면적은 115평. 네, 이렇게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15평 토지에 36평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지어진 신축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 금액은 3억 2천만 원에 매매를 진행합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로 36평 지으시려면 지금 750에서 800만 원씩 주셔야 되거든요. 네, 요거 계산하면은 지금 건축주분이 원가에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예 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주말 주택 세컨하우스로 쓰시기에 참 좋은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요 부분이 포장이 안 됐는데 이제 봄 되면 새로 포장까지 예쁘게 될 상태고요. 지금은 눈이 오고 비가 오고 해가지고 좀 질퍽질퍽합니다. 그래서 제가 외부 영상은 따로 못 찍고 내부 영상만 보시고 외부는 이렇게 사진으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고 내부 영상 그리고 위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교동면 봉소리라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강화대교 건너시는 분들 48번 국도 타고 쭉 오셔서 교동대교 건너면서 바로 우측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요 위치죠. 그래서 바다에 가깝기 때문에 해당 주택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view가 굉장히 바다 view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교동대교 건너셔서 2차선 도로변에서 우측으로 약 400-500m 들어오시면은 해당 주택이 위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적한 동네에 위치를 하고 있는 만큼 주변에 큰 혐오시설도 없고 그리고 조용한 동네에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부 모습, 그 다음에 위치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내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 신발장 잘 되어 있고 중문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1층 들어와서 바로 거실하고 주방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자, 1층에서 보이는 이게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이 앞쪽 이 부분이 다 바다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촬영으로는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게 깨끗하고 선명하게 안 보이는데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참 멋들어진 그런 풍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1층 주방 모습이죠. 주방도 깨끗한 화이트 톤, 아래는 블랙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1층 우측에 안방 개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이 설치되어 있고 옆쪽으로는 화장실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자, 대부분 다 70%, 80%가 대리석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하고 관리 유지 보수하기에 참 편안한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층 베란다 모습 보시고 있고요. 자, 이렇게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에 여기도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창고로 사용을 해도 되는 모습이고, 1층에서 2층 올라가는 이 계단도 폭이 넓어서 여유롭게 지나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고도 낮기 때문에 편안하게 2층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2층 올라가는 계단 주변도 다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도 깨끗하고 튼튼하게 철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2층 올라가서의 모습이고요. 뒤쪽으로는 야산이 있고 앞쪽으로 1층보다 더 멋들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커피 마시고 식사하시면서 쉴 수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고, 자, 눈 오고 비 오고 계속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지금은 살짝 얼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층에서의 view는 훨씬 더 멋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층도 이쪽에 방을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2층 화장실 모습입니다. 자, 2층 화장실 보통 조그맣게 지는데 여기는 욕조까지 넣어서 편안하게 충분하게 쉴 수 있고 씻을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2층 화장실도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널찍한 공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자, 2층에서의 view는 훨씬 더 멋있죠. 자, 이게 눈으로 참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진으로 제가 본 것만큼 안 나오는 게 늘 안타깝고 조금 아쉬운데, 한번 직접 와서 보시면 참 멋들어진 그런 잘 지어진 주택이다라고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옥상을 사용할 수 있게끔 보통 일반 목조주택이나 경량철골은 옥상을 잘 안 쓰는데 철콘주택은 이렇게 옥상까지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방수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떨어지지 않게 테라스 난간 잘 되어 있고, 지금은 좀 물이 빠진 모습의 view인데 물이 차면은 굉장히 멋있는 그런 풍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로도 이렇게 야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쪽으로는 바다가 가능하고 뒤로는 산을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습을 지금 보고 있죠. 현재 이런 모습의 주택. 자, 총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신축 주택이고요. 신축으로 지어진 주택. 철근 콘크리트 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흔히 아는 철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지가 도로 지분 15평 포함해서 115평이고요. 건축 면적이 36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총 매매 금액 3억 2천만 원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주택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view 좋은 곳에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진 주택 여러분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보일러는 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는 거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해당 주택 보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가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